안녕하세요. 땅사랑TV 이수연 소장입니다. 오늘은 마을 최상단 지대 높은 곳에 위치한 시골 촌집 매매 소식입니다. 주택 마당에서 바라본 전망이고요. 전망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아마도 이 마을에서 위치가 가장 좋은 땅일 듯 싶습니다. 이곳에서 명사 20리 해변으로 유명한 바닷가까지는 차량으로 약 15분 거리이고요. 약 10여 가구 정도가 살고 있는 자그마한 시골 마을의 마을 끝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수리를 위해 채목을 그대로 살려 벽체를 허문 상태이고요. 석가래 정겨운 촌집으로 새롭게 수리에 자신 있으신 분이라면 한 번쯤 도전해 보실 만한 위치 좋은 촌집입니다. 위치가 좋아서 멸실하시고 새로 지으셔도 좋을 듯 하고요. 등기 없는 미등기 주택입니다. 이곳은 영덕군 병곡면 각리리라는 마을이고요. 영덕 IC에서 약 30분, 7번 국도에서 차량으로 약 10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입니다. 병곡 면사무소까지 약 15분 정도 소요되는 곳입니다. 20리에 달하는 아름다운 해변이 있는 동해 바다까지는 차량으로 약 15분 정도 소요되는 곳입니다. 약 10가구 정도가 아기자기 모여 살고 있는 자그마한 시골 마을입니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마을이고요. 바닷가까지는 차량으로 약 15분 정도 소요되는 곳입니다. 주택까지 포장된 도로와 지적상 도로가 정확하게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토지의 대략적 경계의 모습이고요. 창고 끝부분 일부는 옆 땅에 걸치는 듯 하지만 단차이가 많이 나고 있고요. 수십 년째 이대로 사용 중입니다. 정확한 경계는 측량을 하시면 됩니다. 토지 내에는 주택 한 동과 창고 한 동이 위치해 있고요. 모두 미등기입니다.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지목은 대지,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 면적은 138평으로 보시면 되고요. 건축물은 현재 미등기입니다. 마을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3,500만 원입니다.
주택으로 들어오는 진입로이고요. 공부상 도로입니다. 도로폭은 약 3에서 4m 정도로 큰 차 진입 가능하고요. 갈림길에서 우리 주택으로 올라가는 길이고요. 현재 포장된 도로와 공부상 도로가 약간 일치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포장된 길 도로 옆에 풀이 좀 자라있는 부분이 공부상 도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포장된 도로는 면에서 포장된 도로이고요. 묵혀진 밭 부분이 공부상 도로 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장된 길 부분에 상수도 관 모두 인입되어 있고요. 약간 오르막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우리 토지 안까지 상수도 인입되어 있습니다. 땅의 시작 지점은 앞에 보이시는 돌축이 있는 부분부터가 우리 땅의 시작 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옆쪽으로 창고가 한 동 위치해 있습니다. 길 끝에 자리한 마지막 주택으로 보시면 되고요. 기와 지붕의 4칸짜리 한옥입니다. 지붕 수리와 벽체 수리가 모두 필요한 상태의 집이고요. 마당 앞쪽 공간, 마당도 꽤나 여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외쪽으로 지금 창고가 한 동이 위치해 있는데요. 현재는 그냥 창고입니다. 이 공간 역시 방으로 좀 꾸며서 활용을 하셔도 될 듯 하고요. 지붕이 얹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산밑이 경계이고요. 바닥에 모두 시멘트 시공이 되어 있어서 거기까지가 우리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창고 내부는 잠겨 있어서 유리 안으로만 살짝 들여다 보았습니다. 창고 끝부분은 아까 제가 옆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옆땅과 지금 우리 창고가 앉아있는 부분이 단 차이가 상당히 심하게 나고 있습니다. 평생 그냥 이렇게 사용을 하셨던 듯 보이고요. 정확한 경계는 아닙니다. 철 펜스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앞땅과도 단 차이가 나고 있어서 그 지점을 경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인 경계는 어느 정도 표가 나고 있는 상태이고요.
총 4칸짜리 예전 한옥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채목이 그대로 살아있어서 주인분께서 수리를 지금 하시다가 멈춘 상태이고요. 석가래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내부 석가래 상태도 좋은 편이고요. 지금 벽체만 모두 헐어낸 상태로 살려서 수리를 하셔도 되는 주택이지만 멸실을 하시고 새로 지으셔도 될 듯 합니다. 네, 방마다 석가래 상태가 아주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옛 것을 잘 살려서 그대로 수리만 잘 하시면 멋진 한옥주택이 될 듯 하고요. 이곳은 예전 부엌 공간입니다. 방은 총 2칸이고요. 작은 방 역시 석가래 상태 좋습니다. 오른쪽으로 이 공간은 예전 부엌 공간이고요. 지금 구들도 모두 깨놓은 상태입니다. 옛날 한옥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하고요. 지금 부엌 옆쪽으로 이 부분은 화장실 공간입니다. 공간 여유 많고요. 변기 설치도 되어 있습니다. 석가래가 드러나니 층고가 상당히 높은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수도 인입되어 있고요. 안쪽에 별도로 창고 공간이 또 보이고 있고요. 보일러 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수리가 잘 되면 아주 예스러운 촌집이 될 듯 합니다. 창고 공간은 지금 현재 지붕만 있는 형태이고요. 풀이 좀 많이 자라 있어서 그렇지 마당도 꽤 널찍한 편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을이 다 내려다 보이고 있는 전망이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 가구수가 아주 적은 자그마한 마을이고요. 주택들마다 모두 시야가 아주 좋은 그런 마을입니다. 오늘 주택은 수리에 좀 자신 있으신 분이 한 번쯤 도전해 보셔서 한옥 스테이 공간으로 만들어 보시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아니면 위치가 좋기 때문에 멸실을 하시고 새로 신축을 하셔도 됩니다. 오늘 매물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